안녕하세요. <laughs> 그냥 자연스럽게 하시면 되고요. 잠깐, 잠깐, 좀만 더.
지금 한 1년? 거의 여기 온 사람들은 영어하고 외국어로 이 주변에 아프리카 사람들 좀 있어요. 삼성에 있는 분들 거의 다 영어하고 그래가지고 안녕하세요. 첫날만 좀 쑥스러웠거든? 말 못하고. 근데 1시간 2시간 지나가서 이제 아예 그냥 이자 들고 저쪽에 갔어. 뭐해?
원샷했어?
그거 어떻게 줄 수가 없어. 아직 총각이요?
예?
결혼했어요?
저는 말하면 안 돼요.
야, 아직 총각이래. 그냥 다 작성하셔야 돼요.
그대로
네.
네네네. 근데 이미 쓰고 있어서요.
네. 빌릴 수가 있어서. 혼인신고 마친 상태인가요?
아니요, 저만 했어요.
아, 그럼 혼인신고 하시고 나서 열흘 안에 마칠 생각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5번 창고에 가시면 됩니다. 예, 뭐 찾는 거 있으세요? 휴대폰은 시청에 있어요. 무인발급기 밖에 나가셔서 저 밖에 한 장 가져가시면 돼요. 스티커는 가까운 동사무소 가셔가지고 집이 어디세요? 그럼 저기 한 아름마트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서 보면 건축물 대장 여기다 기타에다가 써.
그냥 기타에다가? 그리고 여기 이름 연락처만 받으면 돼요?
그렇죠. 그리고 주소.
네.
4개국어 능력자의 그 전에는 외국인 잘하는 직원으로 배치를 하느라고 애로사항이 있었는데 수아드 언니가 오고 나서 그런 문제가 다 해결이 돼서 꼭 필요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저희 수아드 언니는 항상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분이에요. 마침 전화가 와요.
찍으시는 거예요? 바쁜 업무 중이라서.
일로 와요 빨리. 예쁘겠어요.
장가 안 갈래?
진짜로?
سنة سعيدة، كل عام وأنتم بخير. عيدكم مبروك. Bonne année. Happy New Year.
고생하셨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주말 잘 보내시고, 네. 네.